전성기씨 대화해요.
네. 장안의 화제가 되고 있는 코너죠. 전성기씨 대화해요. 오늘도 역시 팟캐스트 불금쇼의 주인공 슈퍼스타 최욱 씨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최욱입니다.
네, 정말 반가워요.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최욱 씨.
<laughs> 아, 뭘 방송하는 자판기처럼 하세요. 네, 기계처럼 하시네.
<laughs> 자동이에요. 네.
네.
원포인트 연애 레슨이란 책 쓰셨잖아요.
아, 굉장한 책이죠.
아, 그래요?
네, 아주 양서고요.
아.
뭐 일각에서는 또 성경 이래 최고의 책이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
아, 그렇습니까?
네.
저는 아직 안 읽어봤는데요.
네.
글쎄 읽어봐야 되려나? 읽어볼까? 자, 어쨌든 감명 깊게 읽은 책은 또 어떤 게 있어요?
<laughs> 네, 감명 깊게 읽은 책이요?
깊게 읽은 책. 아니, 뭐 책을 쓰신 작가니까 책 많이 읽었을 것 같아서요.
그렇습니다.
네.
뭐, 또 저는 또 책벌레라는 별명이 있기도 하죠.
네.
네, 최신작, 가시고기.
최신작이에요, 그거. <laughs> 나온 지 오래됐는데. <laughs>
<laughs> 아이고, 재밌다.
생선 드셨어요?
네. <laughs> 네.
<laughs> 자, 우리 최욱 씨 요즘에 방송 종횡무진 너무너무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방송 일 말고 다른 일 또 하고 싶은 건 없어요? 욕심꾸러기 같은데.
아, 저는, 작사가 있죠.
네.
작사가가 한번 되어보고 싶습니다.
오, 아, 노랫말까지.
네. 그게 또, 그럼요.
오, 노래에도 관심이 있어요? 오, 네.
노래에 관심 있냐고요?
무슨 노래 부른 거 알아요.
제 앨범을 석 장 냈습니다.
그러니까 알아요. 그리고 노래 대회 나와가지고 떨어진 적도 제가 봤어요.
네. <laughs> 작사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 싶어요.
<laughs> 네, 조금만 그 노래 가사 조금만 좀 소개해 줘 보세요. 본인 노래 있잖아요. 작사한 거.
제가 작사한 거 없는데요?
쏜다라는 거 있다면서요.
아니에요. 다 그거 돈 주고 받았어요.
네. <laughs>
네. <laughs> 이 저작권료가 나쁘지 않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해서 좀 작사에 손을 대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아, 생각해 놓은 건 있어요, 조금?
제가 지금 생각한 거는 그 서태지 씨와 한번 작업을 해볼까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오, 와, 그런 날이.
안 올 거예요.
<laughs> 아니, 올 것을 기대하면서 저희 당신의 전성기 오늘에서 응원하면 될 것 같기도 하거든요.
네. 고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책을 쓴다거나 또 노래 가사를 쓴다거나 노래 곡을 만든다거나 할 때 보면은 어떤 분들은 이제 이렇게 어디 여행지에 가서 뭐 이렇게 좀 쉬면서 있으면서 이렇게 글도 나오고 음악도 나오고 그런다고 하는 것 같은데 최욱 씨는?
네. 네. 저는 이제 제 작품 스타일은 인터넷 긁어서 하는 스타일입니다. <laughs> 네. 이게 나와 있는 거 기존에 그걸 약간씩 변형하면서.
네, 네. 아, 그래요? 아니, 혹시 일하고 너무 바쁘게 일하다 보면 좀 쉬고 싶다거나, 여행 가서 좀 이렇게 좀 힐링 좀 하고 싶다.
네.
뭐 어디 가서 좀 그냥 자유롭게 있다 오고 싶다 이런 생각 안 들어요?
일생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아, 정말요?
네, 저는, 뭐, 샤워하면서 힐링을 한다든지, 일상 속에서, 뭐, 여성을 만나면서 식사를 하면서 힐링을 한다든지, 그런 거는 있습니다만, 뭐, 어디론가 떠나고 싶다, 여행 가고 싶다, 이런 생각을 일생 해본 적이 없습니다.
아, 정말요? 좀 믿어지지 않아요.
아, 정말이에요.
어쩜 그럴까? 진짜 그럴 수 있을까?
네, 저는 일상을 좋아해요, 일상을.
아, 그래요?
네. 지금 이렇게 같이 방송하고, 끝나고 또, 같이 밥 먹고,
네. 아, 그런 거는 누구나 다 하지만 그래도 이제 가끔씩 1년에 한 번 정도, 한두 번 정도는 좀 일상에서 좀 탈피하고 싶은 생각이 들 것 같기도 한데.
모르겠네요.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그 일이 그렇게 좋아요?
네. 아니, 그러니까, 일상.
일상이 그냥 다 행복해서?
네, 끝나고 밥 얻어먹고 하고 그런 게 너무 달콤해요.
<laughs> 아, 여자친구가 휴가 가자 그러면.
여자친구가 휴가 가자고 하면은, 뭐, 여행 멀리, 뭐, 예를 들면 해외라든지, 뭐, 국내 여행이라든지, 그러면 어쩔 수 없이 헤어져야겠네요.
네네네. 뭐 꼭 해외도 좋고 아니면 가까운 국내 여행이라도. <laughs> 말도 안 돼.
<laughs>
헤어지는 이유가 그런 거예요? 아, 근데 최욱 씨는 정말 어디로 튈지 모르는 개그 천재라고 제가 그냥 여기서 그냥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은요, 앞서 설명드린 대로 그 이제 휴가철이 다가오기 때문에 전성기 씨 부부가 휴가 계획을 세우면서 티격태격하는 그런 상황을 좀 설정을 해봤거든요.
아, 네.
한번 꽁트부터 시작할까요?
우리 자기 왔어요? 아이고, 오늘도 돈 버느라 고생 많았어요.
아, 피곤해. 여보, 나 저녁 먹고 왔거든. 그러니까 저녁 차리지 마. 근데 무슨 이게 세계 지도는 왜 펼쳐놓고 있어?
아, 여보, 나 휴가 계획 세우고 있었잖아. 우리 이번 휴가 때는 저 환상의 몰타 어때, 몰타?
어디? 물타?
에헤이, 물을 왜 타? 몰타.
몰타?
그래, 아이 참.
몰타가 어디야?
이탈리아 남부에 있는 섬이잖아. 아, 왜 요즘 뭐 뉴스에 많이 나오는 그 정유라. 정유라도 몰타 시민이 되고 싶다고 그런 얘기 했었잖아.
아, 그래? 거기가 몰타야?
<laughs>
근데 그냥 우리 이번 여름 휴가는 그냥 조용히 좀 집에서 지내면 안 될까? 나 정말 너무 피곤하고 뭐 꼭 어딜 가야만 쉬는 거야? 어? 집 놔두고. 어? 휴가라 봐야 며칠 안 되는데 왔다 갔다 길에서 다 시간 뺏기고 정말 기운 빠지고 짐 빠지고 그리고 정말 내가 그냥 뼈 빠지게 일해갖고 매달 다달이 이 집 대출금 갚느라고 내가 허리가 휘는데 정작 이 집에서 편히 있어본 시간이 없어.
아, 왜 또 그래? 아, 자기는 왜 이렇게 사람이 이기적이야? 아, 내 생각은 안 해.
내가 뭘 자기 생각을 하네?
나는 매일 집에서 일하잖아. 집에 있으면 그게 휴가야? 휴가냐고?
난 밖에서 일하잖아. 그러니까 집에 있으면 그게 나는 휴가라고. 그럼 어떡하라는 얘기야? 어?
당신이랑 여행 가면 내가 운전해야지. 아, 뭐 이것저것 먹고 싶다고 해서 뭐 사줘야지. 사진 찍어달라서 사진 찍어주기. 나 정말 너무 그런 거 싫어. 나는 정말 피곤해. 좀 쉬고 싶어.
아, 어떻게 정말 자기밖에 몰라. 아니, 옆집 보면 남편이랑 하와이도 가고 그러는데 난 SNS에 올릴 사진도 없다고. 우리 집 베란다에서 찍은 셀카 사진만 올리고 있잖아.
자기는 인스타에 사진 올릴 필요 없어. 그런 거 올리면 다 민폐야. 그런 거 하지 말고 우리 그냥 그래 정 가고 싶으면 부산이나 가자. 부산 가서 우리 엄마랑 아버지 좀 보고 그리고 거기서 부산에서 물놀이나 하고 오자.
아니, 당신 그걸 말이라고 해 지금?
왜? 왜?
안 그래도 남자가 집에서 살림한다고 눈치 엄청 주시잖아. 제발 이번 한 번만, 1년에 한 번인데 외국 가자, 외국.
외국? 참, 당신이 무슨 외교부 장관이야? 무슨 해외 순방해야 돼? 자, 웃겨. 아, 몰라. 나 집에서 쉴 거야. 혼자 가든지 말든지.
아, 무슨 소리야. 운전은 누가 하고 사진은 누가 찍어주냐고.
아, 몰라, 몰라. 나 지금 되게 피곤하거든. 나 씻고 잘 거야. 아, 몰라, 몰라.
아, 여보, 여보, 제발 몰타 가자, 몰타. 나 비행기 예약한다.
네, 전성기 씨 부부 이제 보니까 남편이 집안일을 하는 거네요. 휴가를 어떻게 보낼지 두고 부부가 다투는 상황인데 최욱 씨 의견은 어때요?
네, 오늘 역할을 그 우석훈 박사로 잡았나요? 네, 그분이 요즘 또 전업주부로 활동하고 있지요.
네, 네,
아, 참 이게 항상 문제입니다. 두 분이 원하는 게 같으면 가장 아름답겠죠.
네, 네.
그런데 항상 이렇게 안 맞아요.
그렇죠.
누구는 집에서 쉬고 싶어하고, 누구는 밖에 나가고 싶어하고.
네.
아, 어렵네요.
정말 모처럼 좀 휴가라면 휴가에 좀 어디 떠나고 싶은데 또 한쪽에서는 집에 있자고 자꾸 그러면은 속상할 것 같아요, 진짜. 응? 그리고 밖에서 일 막 너무 지치면 사실 집에 와서 쉬고 싶을 때 있거든요.
그렇군요. 네.
네. 그렇지만 또 떠나고 싶을 때도 많아요, 저는.
근데 저는 휴가라는 것은 쉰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네.
아, 집에서 쉬는 것만큼 편한 게 없습니다. 아, 나가면요, 진짜 고생스러워요.
그래요?
네.
근데 아까 최욱 씨가 이제 농담 삼아 이제 애인이 사랑하는 여자친구가 여행 가자 하면은 그냥 아, 어쩔 수 없이 헤어져야지 농담 삼아 했지만 정말 내가 좋아하는 여자, 내 배우자, 뭐 아내든 여자친구든 뭐 여행을 너무 좋아하는데 나는 여행이 싫어.
네. 네.
그러면 어떻게 할 거예요?
네.
진짜로.
아니, 농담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더 슬픈데요.
진짜로.
진짜 그래서 요 앞전에 헤어진 거예요.
<laughs> 아, 정말 그런 이유로?
네, 그 여자친구를 만나면서부터 그 여자친구가 여행을 노래를 불렀습니다.
<gasps> 아,
예.
여행 가려고 날 사귄 듯한 느낌까지도 받았어요. 하지만 이제 즐거운 모른 척 했었고 일상 속에서 여행을 가듯이 즐겁게 해줬습니다.
네.
근데 그런데 그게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여행에 대한 갈증이 더욱더 심해졌죠.
일상 속에서 여자친구와 단둘이 어디서 시간을 보내요?
아니 뭘 그런 거를 물어봐요?
아, 그냥 궁금하니까. 궁금할 수도 있잖아.
뭐 다 똑같지 않습니까? 도서관에서 보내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래요?
네.
아, 내 생각이랑 같았구나. 아, 나는 그래서 다른 게 있나 좀 나도 좀 배워보려고.
<laughs> 아, 우리 어머니가 아주 능글 맞으셨어. 네. 아니, 그래가지고, 결국은 이제 그 문제가 불거지면서 여행의 문제.
네.
그래서, 혼자 보냈습니다.
아, 진짜요?
네. 그리고 혼자 갔다 왔어요.
와, 대단하다. 오.
그때까지 괜찮았는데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쥐가 내죠.
그럼 여행 경비는 누가 대줬어요? 오! <laughs>
아니, 내가 뭐 부모입니까?
아, 같이도 안 가지고.
네. 이제 그러다가 조금씩 조금씩 갈등이 심화되면서 여행 때문에 결국은 각자의 여행을 떠나는 걸로 헤어지고 말았지요.
아, 참, 그렇구나.
네.
근데 사실 뭐 꼭 같이 휴가를 가야 한다 그런 거는 아닌 것 같기도 해요. 가끔씩은 혼자 떠나는 그 여행도 좋을 때가 많거든요.
아, 그렇습니다. 네.
정말 힐링을 하기 위해서 혼자 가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네.
자, 벌써부터 저희가 문자가 들어오고 있는데요. 일단 한번 소개해보고 갈까요? 8188님, 명숙님, 연기 너무 좋으시다. 너무 자연스러워요. <laughs> 하셨어요.
네. 오늘 뭐 특별히 짜증내는 역할도 없었는데.
제가 원래 짜증 잘 안 내요. 자꾸 그렇게 몰아가지 마세요.
아, 뭐라 하지 마요.
네.
네.
자, 0210님, 이거 우리 집 이야기. 저는 제발 여행 가자. 남편은 집에서 쉬자. 여행이 뭡니까? 함께 추억을 만드는 건데 나가야 해요. 이러셨어요.
집에서 추억 만들 수 없습니까?
그냥 가끔씩 좀 새로운 환경, 변화를 좀 원할 때도 있죠. 너무 일상이 똑같다 보면 좀 지루할 때도 있잖아요. 가끔씩.
그럼 평소에 안 먹는 음식도 먹고 집에서. 네? 그럼 또 집에 또
근데 나가보면 또 느끼는 게 새로워요. 여행 가면은. 보는 게 달라지고 가면서도 즐겁고.
가면서 다 싸우던데?
아, 그래요?
네, 저는 좀 어렸을 때 부모님이랑 같이 여행 떠나면서 안 싸우는 걸 본 적이 없어요.
아, 저도 사실 그렇게 했는데 이제는 앞으로는 안 싸우는 방법을 택하면서 가보는 건 어떨까?
그거 봐요. <laughs> 그게 쉽지가 않다니까요.
아, 그래요?
왜냐하면 여행이,
아니, 그러고 싶어요. 싸우지 않고 설레면서 가는 여행 가고 싶어요. 네. 됐죠?
그거는 열흘 전엔 그렇죠. 실제로 가면요.
<laughs>
그것 때문에 싸우고 엉망되고 뭐 사네 못 사네 다 그럽니다. 갔다 오고 나면 피곤하고 아유.
어떻게 이렇게 나보다 인생을 더 많이 산 사람 같이 얘기하실까?
<laughs>
<laughs> 자, 4512님. 여름, 겨울 혹은 2년 간격으로 한 사람에게 맞춰야 해요. 타협해서 중간이면 둘 다 만족 못해요. 아예 한 사람에게 다 맞추는 걸로.
그럼 한 사람은 어떻게 되는 거죠?
완전 그런 지옥도 없겠죠?
그러니까 여름 휴가는 뭐 남편한테 맞추면 겨울 휴가는 아내한테 맞춘다든가 아니면 남자친구한테 한번 맞추고 여자친구한테 한번 맞추고 이러나?
에이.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그럼 희생이 있다는 것은요, 갈등의 씨앗이 됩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네.
네, 그래서 각자 원하는 방법으로 휴가를 즐기면 어떨까요?
아, 그럼 너무 따로따로잖아.
뭘 꼭 같이 하려고 합니까?
하긴, 아우, 그러게 말이에요. 제가 외로운가 봐요.
네.
같이 가고 싶어지네요. 네.
<laughs> 이상하시네.
<laughs> 자, 네.
계속 꽁트를 하시네.
자, 여러분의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자, 1번 휴가는 집에서 보냅시다. 집 나가면 고생해요. 뭐 이런 경우도 많아요. 2번 모처럼 쉬는데 휴가는 휴가답게 보내야죠. 어디든 갑시다. 이렇게 또 뭐 이 밖에 다양한 의견도 있을 수 있는데요.
네.
여러분의 의견 샵 0945 우물정 0945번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아, 의견 보내시는 동안 저희 노래 한 곡 띄울까요?
네, 제가 초등학교 시절에 유일하게 좋았던 연예인이 있습니다.
누구예요?
바로 그 이상은 씨.
아, 오늘.
네, 사랑을 할 거야. 띄워드립니다.
전성기 씨 대화해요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상은의 사랑할 거야 들으셨고요. 결혼 생활하면서 부부가 많이 싸우는 시기가 남성들은 무더운 여름 휴가철, 또 여성들은 명절 뭐 이럴 때 많이 싸운다고 하는데요. 휴가가 그야말로 재충전의 의미잖아요. 근데 싸우면서 보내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조사가 좀 이상하네요.
왜요?
남자가 많이 싸울 때는 여름이고 여자가 많이 싸울 땐 명절이면 상대는 누구랑 싸우는 거죠? 싸움은 <laughs> 같이 싸우는 거 아닙니까? <laughs> 여자 혼자서 막 싸웁니까?
아까 불편 불만. 그렇죠.
화가 나는 거?
화가 나는 거. 아, 죄송합니다. 제가 또 이래서 늘 방송하면서 최욱 씨한테 배워요.
네.
고마워요. 네.
제가 뭐 거의 뭐 어린이집 교사처럼 하나하나 다 가르쳐야 되니 말이죠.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 최욱 씨, 추천해줄 만한 여행지 사실 물어보려고 했는데 휴가도 안 간다 그러고 여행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한다 그래서 여행지 추천받을 만한 게 없을 것 같기도 해요.
네. 네.
최욱 씨한테.
그러니까 여행지라 하면 어디론가 멀리 떠나야 된다는 그 고정관념만 깨잖아요.
네.
갈 곳이 너무 많습니다.
아, 어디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 예를 들면 저기 한강 둔치가 얼마나 좋은데요. 이거 봐, 또 이렇게 시시해 하잖아.
<laughs>
그러니까 그런 고정관념만 탈피하면요, 세상은 너무너무 다양해집니다.
내가 언제 시시하다 그랬어요. 저 거기 매일 가요. 이렇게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그래요?
네, 시시하지 않아요. 훌륭해요. 멋진데 얼마나 많은데요.
굉장히 많습니다.
한강다리 밑에. 네.
그리고 저 남산도 참 좋고요.
저 남산도 자주 가요. 네.
네. 그리고 광화문.
네.
사실 그 광화문, 우리 이제 근대 역사가 거기 많이 숨어 있습니다.
네.
그런 거에 대해서 모르고 많이들 지나칩니다. 그런 거 우리가 봐주면요, 안 보던 것들이 많이 나한테 다가옵니다.
네. 아, 그렇네요.
수학여행을 경주로만 갈 게 아닙니다. 고대 역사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네.
근대 역사가 중요합니다.
와, 역시 최욱 씨.
여기까지입니다.
대단해요. 네. 자, 5420님.
최욱 씨는 일상이 정말 행복한가 봐요. 부러워요. 비법이 뭔가요?
네, 아유, 이제 암시를 거는 거죠. 암시를. 아, 그래. 이만하면 행복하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불안감이 계속해서 엄습해옵니다.
무슨 불안감? 어떤 불안감?
아니, 저기 뭐, 당장 내일 나를 찾아주는 데가 없지 않을까.
방송?
뭐 방송뿐만 아니라 여러 뭐 여성분들도 나를 찾아주지 않으면 어떡하나 그런 불안감이 엄습해옵니다.
여성분들도. <laughs> 네.
하지만 계속해서 매일매일 씻듯이 그런 이제 불안감을 씻어내는 거죠.
아, 네. 아, 훌륭한 비법이네요.
네.
네. 578 하나님. 저는 남편과 함께하는 여행도 좋지만 여행을 마치고도 남편과 헤어지지 않아서 참 좋아요. <laughs> 아, 이래서 결혼하죠. 최욱 씨 꼭 결혼하세요. 아, 늘 남편과 함께일 수 있어서 좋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아주 참 아름답습니다.
네.
문자에서 향기가 나네요.
<laughs> 부러워요?
아, 좀 부럽네요.
네. 결혼하세요.
네.
네. <laughs> 자, 그리고 8718님. 남편분 최욱 씨, 아내분의 요구에 적극적으로 따르면 복이 굴러온답니다. 김명숙 아나운서께서 휴가 때마다 겪어보셔서 연기를 아주 잘하시네요 하셨네요. 어머, 감사합니다. 오늘 연기 좋았나 봐요.
<laughs>
그 웃음의 의미는?
아, 좋았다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자, 6817님. 서로 의견 충돌하면 간다 해도 재미꽝. 각자 알아서 좋은 쪽으로 휴가 보내세요. 나는 한 공간에서 긴 세월 함께 일해요. 그래서 한 주 하루만이라도 각자 자기 시간 보내는 것도 행복이죠.
아, 정말 가장 공감이 많이 되는 문자입니다.
오, 그래요.
예, 휴가라는 것은 일상으로부터의 탈출의 의미가 가장 크거든요.
네.
그런데 일상에 계속 붙어 있고 지지고 볶던 그 남자, 그 여성과 똑같이 떠난다는 거. 그거 너무 억압입니다.
그러면 다른 남자, 다른 여성과.
아니.
<laughs>
아, 그렇게 저 반사회적으로, 네, 진행하지 마시고요. 네.
제가 그러라는 게 아니라 최욱 씨가 그런 생각이에요?
아, 가슴 속에 있던 어떤 그런 바람들이 자꾸 올라와요.
이렇게 물어보려고 했던 거지. 아니. <laughs> 자, 그만하시고요.
네.
자, 남자들은 자신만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죠. 남자들도 대부분.
네, 네.
그렇죠. 여자들도 그러니까.
마찬가지죠.
근데 여자들이 그 남자들의 자신만의 시간을 어디까지 어떻게 인정을 해줘야 되는 건가?
아니, 그냥 그대로 두는 거죠. 뭐 일일이 그 시간까지 간섭하려고 하면 안 되죠.
하고 싶다는 대로 그냥
그럼요.
그렇게 못 믿습니까? 내 사랑하는 나의 반쪽을?
아, 그럼 우리 최욱 씨는 이 다음에 배우자가 아내분이 자기 혼자 여행 떠나겠다.
네. 네. 네.
자기만의 시간 혼자 갖겠다. 넌 나 따라다니지 말아라.
네. 네.
계속 그래도 계속 오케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너무 아름답죠.
오, 훌륭하다.
네.
얼른 결혼하세요. 네.
<laughs>
<laughs> 자, 9278님, 휴가. 피곤한 단어죠. 아내가 살림을 하고 있을 때 남편이 안 간다고 했으면 어땠을까요? 역지사지하는 마음으로 남편의 의견에 맞장구 쳐주세요. 아, 그러니까 살림하고 있는 사람 기분도 좀 생각해줘라 이런 말씀이세요.
네, 뭐, 맞습니다.
네. 네, 계속 집에서만 이렇게 살림하고 그러면 뭐 남자든 여자든 간에 어떤 일만 똑같은 일만 계속하다 보면 좀 그걸 탈피하고 탈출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럴 때는 좀 기분 좀 맞춰주는 게 필요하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아요.
네. 근데 반면에 이제 매일 밖에서 일하시는 분, 네, 그런 분도 이제 집에서 좀 쉬고 싶다는 그런 마음도 좀 이해해주면 어떨까 싶네요.
네.
네.
자, 5794님, 최욱 씨, 그냥 혼자 사세요. <laughs> 이러셨어요.
섭섭하게 또 그런 말씀 하십니까?
네. 아, 우리 최욱 씨 결혼할 의향 충분히 있으세요.
네. 아, 뭐 어찌됐든 결혼이 인생 최대의 목표인 것처럼 저한테 강요하지 마십시오.
아니, 그래도 왜 여자 빼놓고 늘 얘기를 안 하잖아요.
그렇죠. 예, 항상 그 사랑이 충만해야 됩니다.
네.
네.
중요하죠.
자, 0340번님, 어릴 때 부모님과 함께 여름휴가 간 기억이 지금까지도 참 좋은 추억입니다. 아이들 생각해서라도 좋은 여행지로 휴가를 떠나보세요 하셨네요.
네, 정말 어릴 때 그런 여행 갔던 기억 참 많이 남고요. 그리고 아이들이 이제 있는 부모라면 아이들 어릴 때 정말 가족 여행 많이 다니셔야 돼요.
맞습니다.
아이들이 조금만 크면 함께 할 시간이 정말 없고 여행은 더군다나 함께 할 그런 엄두도 못 내거든요. 그래서 아이들 어렸을 때 아이들한테 그 추억거리 많이 남겨준다는 의미에서도 가족 여행 정말 필요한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뭐 아이들에게 여행이 좋다고 해서요, 의무감에 이렇게 떠나잖아요.
네.
그러면은, 아니, 남는 게 없어요.
피곤해요?
예.
아, 그래요?
야, 내가 너를, 여행까지 보내고 내가 어떻게 키웠는데, 미리 생색이나 내고.
<laughs> 네.
그거 좋지 않습니다. 네.
아, 그래요?
부모님들도 즐겨야 돼요. 자꾸 아이들한테 희생하면 안 됩니다.
그걸 희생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아, 네.
네.
<laughs>
<laughs> 6524님, 일단 외출 한번 해도 따로 걷는 우리 사이. 어이구. 일단 둘이 서로 맞대면 모든 게 안 맞아요. 여행은 꿈도 못 꿔요. 가기도 싫고 따로 놀죠.
아, 이거 보세요. 함께 있는 것 자체가 스트레스도 있거든요. 예. 그럴 땐 잠깐 좀 떨어져 있는 거.
따로 또 같이 그런 느낌?
네.
자, 2062님.
휴가면 떠나야죠. 대신 남들 떠날 때는 일하고 모두가 일할 때 떠나야 제대로 된 휴가죠. 네, 이것도 맞는 말씀인 것 같아요. 막 복잡할 때 복잡한 데서 시간 보내는 것보다는요.
네.
조금 여유로운 시간 택해서 그야말로 말 그대로 재충전의 시간을 갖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 최욱 씨 그래도 재충전 시간 좀 올여름엔 좀 한번 해보세요.
알겠습니다. 그럼 올여름은 제가 떠나겠습니다.
네, 어디로? 마음 가는 대로.
일단은 국내로 저는 떠날까 합니다.
네. 네.
네.
국내 여행 좋죠.
네.
휴가 가시더라도 수요일은 항상 이 자리에 계셔야 돼요.
네. 아하, 또 못 떠나게 하네요.
<laughs> 최욱 씨 팔짱가 보다.
네.
여행.
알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도 이렇게 즐거움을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다음 주 수요일에도 또 이렇게 반갑게 대해주세요.
다음 주 수요일에 휴가 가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laughs> 네, 지금까지 전성기 씨 대화해요. 수퍼스타 최욱 씨와 함께했습니다. 당신의 전성기 오늘 함께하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선물 받으실 분은 따로 연락드릴게요. 그리고 저는 내일 아침 10시 20분에 다시 오겠습니다. 오늘 끝곡으로 진시몬의 보약 같은 친구 띄워드릴게요. 지금까지 김명숙이었습니다. 당신의 전성기 오늘 이 프로그램은 삶을 완성하는 품격 롯데캐슬과 함께합니다. 여러분, 오늘이 가장 젊은 날입니다.